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지금, 더욱 외롭고 힘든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을 위해 사랑의 감동 보따리가 전달됐습니다. 복지 사각지대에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 이웃들을 위한 따뜻한 나눔이 이어졌습니다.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고자 양주시와 주식회사 고려진공안전, 굿피플 및 각종 봉사단 봉사회가 함께 힘을 합쳐 사랑의 감동 보따리를 준비했는데요.
지금 모두 다 힘들고 어려운데 그래도 이거 드시고 기뻐하는 어르신들 모습을 보니 이게 하나도 힘들지도 않고 아 이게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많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.
자원봉사자들은 마스크 및 위생장갑 착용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한 채 저소득층과 장애인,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 정성스레 감동 보따리를 포장했습니다. 마스크와 라면, 비타민 등 생필품 팔여 종이 담긴 감동 보따리 천오백 박스는 온정의 손길이 절실히 필요한 이웃들에게 전달될 계획인데요.
코로나십구가 일 년 이상 장기적으로 지속됨에 따라 어려운 사람들이 지금 더 어려운 생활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. 에, 따라서 양주자원봉사센터에서는 고려진공 등 후원해 주신 물품을 가지고 이분들이 코로나십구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면서 감동 보따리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.
양주시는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어려운 이웃들의 마음이 이 감동 보따리를 통해 따뜻해진 봄날씨만큼이나 훈풍이 스며들길 기대합니다.